i CUBE 핵심 ERP 이 점 영 버전 프로그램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우선 인터넷에 검색창에 한국생산성본부 클릭해 주세요. 또는 ERP 정보관리사 이렇게 들어오셔도 됩니다. 자, 한국생산성본부를 선택하셔도 되고 케이피씨 자격 선택하셔도 됩니다. 클릭하신 후 상단에 보면 이렇게 자격시험이라고 있습니다. 네, 시험 종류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클릭하신 후 ERP 정보관리사 바로 가기가 있습니다. 클릭. 이 중에 자격 소개 부분에 실기 프로그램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혹시나 ERP 정보관리사의 안내책자 다운로드를 이용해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 ERP 자격증이 어떤 것이며 어, 무엇, 그러니까 어떤 부분을 테스트하는지 이런 것들도 나와 있습니다. 자, 실기 프로그램 클릭하시고 더존 핵심 ERP 교육용 프로그램 i CUBE 다운로드에 설치 메뉴 다운로드가 있고 어, 동영상 강의 바로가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설치 메뉴 다운로드 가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자, 클릭을 하시면 ERP 교육용 프로그램 주요 점검사항이라 그래갖고 어, 설치 전 주의사항, 그 다음에 설치 전 확인사항, 이거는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백신 프로그램 뭐 이런 거 종료하시고 방화벽 해제하셔야 아무래도 설치하시는데 무리가 있지 않습니다. 뭐 제어판, 시스템, 윈도우 버전 확인하신 후 윈도우 버전이 십인 경우 설치 방법 이런 거 확인하시고요. 윈도우 일레븐에도 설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치하시는데 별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 사용자가 많을 때는 속도가 저하되므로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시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프로그램을 어, 홈페이지 안에서 다운로드 받으셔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접속자가 많은 경우는 어, 지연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웹하드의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있는데 이 부분은 뭐에 대한 해당 부분이냐면 기출문제에 대한 데이터 이런 거 다운받으실 수 있는 어, 접속 창이 되겠습니다.
이알피 교육용 프로그램 다운로드 안내는 요 핵심 이알피 프로그램 다운로드, 그 다음에 설치 및 오류 가이드 두 개가 있는데 설치하실 때 오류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 가이드를 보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핵심 이알피 프로그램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하시다 보면은 혹시 이렇게 안전하지 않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실 수도 있어요. 이럴 경우 차단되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계속을 누르시면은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용량이 조금 어, 크다 보니까 조금 다운로드 받는데 시간이 좀 걸리실 수 있어요. 자, 다운로드를 다 받으시면 이제 다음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로드 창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i CUBE 핵심, 자, 그러니까 이알피 코어 큐브 install 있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서 이천이십오 년 이알피 코어 큐브 install에 압축 풀기 하시면 폴더 형식으로 압축이 풀어질 겁니다. 자, 압축을 풀고 있습니다. 어, 닫기. 바탕화면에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이알피 코어 큐브 install이 있습니다. 자, 폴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그러면 이렇게 매뉴얼도 있고요. 코어 큐브, 코어 큐브 setup이 있고, 그 다음에 설치 매뉴얼 상세가 있고 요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면 이걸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교환 자료 보셔도 됩니다. 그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어 큐브 setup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요. 될 수 있는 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해 주세요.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 자, 그러면 이렇게 설치 전 사양 체크라고 뜹니다. 네, 실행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설치가 되면서 i CUBE 핵심 이알피 사용권 이해 이제 설치가 됩니다. 혹시나 설치가 되어 있, 있었던 분들은 삭제가 먼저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도 새로운 버전이 설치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어, 설치가 되어 있으시던 분들은 두 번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치되고 있지요.
저는 예전에 한번 설치를 해놨던 거기 때문에 좀 빠른데 처음 설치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왜냐하면 에스큐엘 서버를 다 구성하고 난 다음에 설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은 여러분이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좀 설치가 좀 빠르게 되고 있죠. 네. 요즘에는 컴퓨터들의 사양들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설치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자, 설치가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자, 완료를 누를게요. 그러면 어떤 게 생기냐면 아이콘이 하나 생길 거예요. 자, 완료. 자, 이렇게 아이콘이 생기면서 어떤 창이 떴어요? 로그인 창이 아마 뜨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어, 저는 기존에 설치해 놓은 게 있었기 때문에 이런 메시지가 뜨는 겁니다. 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럴 때는 여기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눌러서 시스템 관리회사 돋보기 누른 후 초기 설정 관리자. 반드시 암호가 있습니다. 암호는 시스템 대문자예요. 그래서 컨트롤 C, 컨트롤 V, 로그인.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연습해야 되는 이러한 회사가, 즉 프로그램 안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메뉴가 어때요? 달랑 여기 시스템 관리의 회사 등록 정보 여섯 개의 메뉴만 이렇게 열렸습니다. 요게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설치가 제대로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설치를 마치셨으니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